하기 때문에 좀 추울 수도 있습니다. 아쿠아. 자, 이쪽에 안전요원도 있습니다. 중간중간에 베드도, 여기는 어린 애기들 노는 공간인데 한화 리조트보다는 더 재밌는 시설들이 있는 것 같아요. 정말. 자, 1층에 식당입니다. 해장국부터 아침에 간단히 요기할 것도 좋네요. 컨디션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근데 리조트답게 조금 금액대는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조식 뷔페 가격. 자, 1층에 아쿠아 가든입니다. 아쿠아 가든은 건물 오른쪽 편으로 쭉 끝으로 들어갑니다. 조금 추울 수도 있어요. 애기들 추울 수도 있기 때문에 따뜻하게 입혀서 지나가셔야 됩니다. 외부를 지나가기 때문에 좀 추울 수도 있습니다. 아쿠아 가든 들어가겠습니다. 자, 아쿠아 슈즈는 의무 착용입니다. 착용 가능한 거, 앞뒤 막힌 거, 크록스, 슬리퍼 샌들 미끄러운 건 안 됩니다. 구명조끼 대하고 있네요. 2,000원. 소인 구명조끼 꼭 입혀야 됩니다. 필수 조건입니다. 그리고 수영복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 유모차는 밖에서 이렇게 탈의실 들어간 입구에 배치돼야 됩니다. 가지고는 못 들어갑니다. 유모차는 바깥쪽에 이렇게 입구 들어간 쪽에 준비되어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에 믹스바도 있습니다. 자, 여기서 간단히 음료 살 수 있는 거, 외부 음식은 반입이 안 됩니다. 그다음에 애기들 먹을 수 있는 것들은 충분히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자판기 구매품 아쿠아가든 반입 금지네요. 아, 페트병에 한해 가능합니다. 가지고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여기 빗하고 치료 치약도 준비되어 있네요. 자, 저는 이제 남자 탈의실로 해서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말 벗고. 자, 사우나까지는 촬영이 금지이기 때문에 여기 내려가는 곳부터 촬영하겠습니다. 여기 지하 1층인데 지하 1층으로까지 내려가야 되네요. 여기 상당히 높습니다. 애기들 손은 꼭 잡고 가야 될 것 같네요. 야구 모자나 수모, 선캡 두건은 착용이 불가합니다.
자, 와우, 엄청 큽니다. 시설도 잘 돼 있고 안전요원도 있습니다. 중간중간에 베드도 잘 준비되어 있고요. 여기는 썬베드 존이라고 따로 되어 있습니다. 따로 쉴 수 있도록 되어 있네요. 여기는 애기들, 꼬마 애기들 데리고 있을 정도로 되어 있습니다. 수질 굉장히 괜찮습니다. 물 온도도 적당합니다. 한번 만져볼까요? 온도 딱 적당합니다. 차갑지도 않고요. 애기들 정말 재밌게 놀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중간중간에 안전요원들도 계시고요. 아우, 여기는 어린 애기들 노는 공간입니다. 자, 파트별로 다 잘 짜여져 있는 것 같습니다. 건식 사우나도 중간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55도. 자, 이쪽에는 야외 풀인 것 같은데요. 야외 풀은 겨울에 운영 종료가 되어 있습니다. 자, 7월에서 8월 달까지만 운영을 하는 걸로 되어 있네요. 와, 애기들 정말 좋아하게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우와, 폭포도 있고요. 이쪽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여기 미끄럼 주의 조심해서 넘어가야 됩니다. 여기 또 안전요원도 잘 지키고 있습니다. 시설은 정말 좋습니다. 자, 애기 손잡아 달라고 하시는 것 같은데요. 확인해야 됩니다. 애기들 혼자 놔둘 수 없습니다. 거제 하나리조트도 가봤는데 하나리조트보다는 더 재밌는 시설들이 있는 것 같아요. 정말 재밌을 것 같습니다. 애기들이 엄청 좋아할 것 같은데요. 자, 우리도 신나게 한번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높은 데는 꼭 손잡고 가도록 되어 있고 모든 면들이 이렇게 까끌까끌하게 되어 있습니다. 안 미끄럽게 잘 되어 있네요. 와, 물폭탄. 물폭탄도 터뜨릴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신장에 따라서 측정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대여금도 안내되어 있습니다. 보증금 2,000원, 보증금 2,000원 되어 있습니다. 여기 테스트 파크. 그래서 간단히 식사 가능할 것 같은데요. 자, 여기는 지금 애기들 먹을 수 있는 돈가스, 햇반, 새우, 볶음밥, 소떡소떡, 종류 많습니다. 운영시간도 적절하게 되어 있습니다.
락커키 선불 충전 후 이용 가능합니다. 충전해야 됩니다. 자, 이쪽에는 뭘까요? 한쪽 끝에, 우와, 여기는 풀이 굉장히 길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쉴 수 있는 공간들이 있는 것 같은데요. 음식물 여기도 똑같이 반입 금지합니다. 갓난 애기들이 있으면 정말 쉴 수 있도록 잘 되어 있네요. 텐트가 되어 있어서 사생활 보호도 되고 썬베드도 하나 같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들어갈 수 있도록 되어 있네요. 오, 이 시스템 굉장히 좋네요. 애기 잠재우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조금 조용한 공간을 원하신다면 이쪽으로 오셔도 될 것 같습니다. 사이즈 틀리네요. 두 가지 사이즈가 있습니다. 작은 사이즈, 큰 사이즈. 두 가지 사이즈가 있네요. 자, 이제 즐겁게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는 여기서 수영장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아쿠아가든 현장 할인 이벤트입니다.
네, 맞습니다.
확인해 주세요. 이는 생일 50% 할인입니다.
자녀 3명이 가족이라는 것만 점검해 주시면.
생일 당일은 본인 입장 10,000원입니다. 50% 할인입니다. 네, 수고하십시오.